안녕하세요. 오늘은 재무제표를 분석할 때 자주 등장하는 중요한 개념인 기타포괄손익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재무제표를 볼 때 가장 먼저 살펴보는 것이 손익계산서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순이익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기타포괄손익이라는 항목이 따로 존재하는데요. 그렇다면 기타포괄손익은 무엇이고 왜 중요할까요? 그리고 기업의 재무 상태를 분석할 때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오늘 이 개념을 쉽고 논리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타포괄손익이란? 기타포괄손익이란 당기손익으로 즉시 반영되지 않는 수익과 비용 항목을 의미합니다. 즉, 기업이 일정한 회계 원칙에 따라 손익계산서에는 포함하지 않지만 재무제표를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로 인식하는 항목들이죠. 쉽게 말해 기업의 실제 재무 상태를 보다 정확하게 반영하기 위해 추가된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타포괄손익은 향후 일정 조건이 충족되면 당기손익으로 재분류될 수도 있고 그대로 기타포괄손익으로 남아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타포괄손익과 당기손익의 차이. 손익계산서에는 기업이 영업활동을 통해 벌어들인 수익과 발생한 비용이 기록됩니다. 하지만 기타포괄손익은 기업의 주요 영업활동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거나 장기적인 성격을 가진 항목을 포함합니다. 당기손익은 기업이 특정 기간 동안 발생한 수익과 비용을 직접 반영합니다. 기타포괄손익은 특정 거래나 사건이 발생했지만 장기적인 성격이 강하고 당기손익으로 반영하기 어려운 항목입니다. 기타포괄손익의 두 가지 유형. 기타포괄손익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1. 후속적으로 당기손익으로 재분류되지 않는 항목. 이 항목들은 기타포괄손익으로 인식된 이후에도 절대 당기손익으로 이동하지 않습니다. 주요 항목. 재평가 잉여금의 변동, 자산을 재평가하면서 발생한 가치 변동, 순확정급여 부채나 자산의 재측정 요소, 퇴직급여나 연금제도에서 발생하는 평가 손익. 예를 들어 기업이 보유한 토지를 재평가하여 장부상 가치가 상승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하지만 이 상승분은 실제로 실현된 이익이 아니기 때문에 기타포괄손익에 반영됩니다. 2. 후속적으로 당기손익으로 재분류될 수 있는 항목. 이 항목들은 향후 일정 조건이 충족되면 당기손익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있는 항목들입니다. 주요 항목. 매도 가능 금융 자산의 재측정 손익, 해외 사업장의 재무제표 환산으로 인한 손익, 현금흐름 위험회피의 위험회피 수단 평가 손익 중 효과적인 부분, 관계기업 및 공동기업의 기타포괄손익에 대한 지분. 예를 들어 해외 자회사를 운영하는 기업이 환율 변동으로 인해 기타포괄손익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자회사를 매각하게 되면 그동안 누적된 기타포괄손익이 당기손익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재분류조정이란? 재분류조정이란 기타포괄손익으로 기록되었던 항목들이 나중에 당기손익으로 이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재분류조정이 발생하는 주요 사례. 1. 해외 사업장을 매각할 때.
해외 사업장의 재무제표 환산 손익이 당기손익으로 반영됩니다. 2. 매도 가능 금융 자산이 처분되거나 손상되었을 때 금융 자산을 팔거나 가치가 크게 하락하면 기타포괄손익으로 기록했던 변동분이 당기손익으로 이동됩니다. 3. 위험회피 예상 거래가 당기손익에 영향을 미칠 때 금융 파생상품을 활용한 위험회피 거래에서 예상 거래가 실제 손익에 영향을 미치면 기타포괄손익으로 기록했던 금액이 당기손익으로 반영됩니다. 4. 관계기업 및 공동기업의 기타포괄손익이 당기손익으로 재분류될 때 지분법 적용 대상 기업의 재무 변화가 기업의 당기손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우입니다. 기타포괄손익은 단순한 수익과 비용 개념을 넘어 기업의 장기적인 재무 상태와 회계 처리를 보다 정확하게 반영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재무제표를 분석할 때 단순한 순이익뿐만 아니라 기타포괄손익 항목도 함께 고려해야 기업의 실질적인 재무 건전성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쉽고 친절한 회계 정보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